안녕하세요. 탕수육 아직 안 나왔지?
응.
응.
너네 같이 밥 먹어요, 셋이?
왜 셋이만 먹어?
아.
왜? 우리
아프거든.
진짜 바보 같다.
예, 엉덩이 돼 있네.
그니까 아까 여기서 잤다.
아, 진짜.
응.
커져마.
<laughs> 햇빛 들어온 데서 자고 있었네.
아이고. 아, 커져마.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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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커져마. 커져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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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야, 어야, 커져마. 응, 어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커져마. 야, 암놈이네. 엄마가, 암놈이가 경아야, 순놈이가.
아이고 어?
암놈이가, 순놈이가.
잠깐 똥꼬를 봐야 되는데.
찌찌 있나? 똥거 보고 하나?
응.
똥거 보면.
땅콩 땅콩 같은 게 있나 없나를 봐야 되는데.
아, 이거 좋다 하는 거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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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긴다 진짜.
어, 야는 지 안다니까.
<laughs> 아 진짜 웃긴다.
더 좋아하면 있잖아. 야, 왜 안 안 더 좋아하면 이거 막 올라탄대.
<laughs>
커져마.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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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니면은 이게 뭐야? 어, 이게 뭐 코지.
정말 품평 쩐다. 언제 샀는지 니들이 알아서 뭐 하게요. <laughs>
언제 산대, 언제 산대? 혹시 야근에 힘들어서 사신 건지.
아, 그건 아니다. 그 저, 저, 저기요, 진짜 짜증난다.
맨날 야근한다고 올리더라, 그치?
어, 나 진짜 한 이 주 내내 야근했다.
아, 맞아, 맞아. 야근한다고. 그러니까. 아니, 야근 그.
문 열었네?
응, 열었어. 오, 어, 여기 예쁘다.
전화해볼까?
응.
대명곤장.
맞아, 두 개 나왔어.
대명곤장.
이 인 세트도 있네.
이렇게 주셔도
포장, 포장 다 짐이다.
아, 아,
<laughs>
아니, 크림이 되게 좋아 보인다.
무슨 크림이라고?
주름 크림.
목주름 크림인데.
헐, 목주름? 야, 나 딱 필요해.
아, 어, 그니까 나, 나
어.
어, 나 진짜 심해.
너무 필요한 거야,
야,
나도.
내가.
진짜.
어, 그래서 나도 좀 쓰고 싶어서.
우와.
아, 목에만 쓰는 거야?
아, 고마워.
페이스 랩.
그냥, 그냥 주름, 모르겠어.
주름 크림.
목주름 크림. 그냥 뭐 다 되는데 목주름 크림이 유명하더라고.
음.
헐, 나 이거 잘 쓸게. 너무.
걸?
어, 어.
응. 근데 너무 too much. 그냥 이건 예쁜데 이것도 예쁘고. 와, 진짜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먹어.
응.
대봉동.
응, 응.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어. 야, 여기 맛있어. 난리.
네.
어디까지 가노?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laughs> 그 핸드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주름 아이가 주름.
<laughs> 응.
새우도 네 개야.
어머머. 어, 지어이.
아.
지영이 미안하게 됐다. <laughs>
오.
쭈후.
행복한 거 갑자기.
이, 난 레몬. 레몬?
낭. 아, 나도 좀 껴줘.
아, 이거, 이거. 깡 소리 났거든요, 지금. <laughs> 약간 잼민이 코스를 다 가는 느낌.
어머, 탕후루.
어. 탕후루 먹고 이제 인생 네컷.
아, 원래 마라탕 먹어야 되는데. 아, 올리브영 가야 돼?
아, <laughs> 올리브영 좋다.
올리브영 혹은 다이소인데 다이소 너무 머니까 그래서 이긴 사람 가져가는 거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기는 사람 가위바위보. 가 가위바위보. 보. 잠깐만, 내가 이거 찍느라고 지는 것 같거든?
아니거든. <laughs>
가, 가, 삼세판이니까 니 한 번만 더 이기면 니가 가져가네.
삼세판.
가위바위보.
이렇게 다 질 수 있나? 이렇게 가위바위보를. 나 백윤지한테 다 고를 거야. 다 꼬지를 거야. 다 꼬지를 거야.
은재야 고마워. 저희 분세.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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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하다.
To me, thank you. 자, 하나씩 가지시고요.
정말 분하다.
진짜 너무 비싸.
저 내랑 똑같은 옷 아니야?
직방이
아니겠지? 아니네. 정말 흠칫. <laughs> 정말 놀랐어.
떡볶이 같은.
예.
꼬리 봐라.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돼? 어휴. 오백육 번? 곧인데? 오백팔 번. 좋은 것 같아. <laughs> 약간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 <laughs> 그런가 봐. 조명 좋은 거 썼나 봐.